첫 그거예요. 뭐지? 오늘 첫날 이렇게 보냈는데 어떻게 이제 시작이지만 만족스러운가요?
네.
진짜 이제는 나올 게 있구나. 있구나. 아직 있구나. 제가 얘기한 것들 안에서도 아직 안 나온 것도 있어서 그냥 좀 기대해 주시고 오버워치도 편집, 오버워치래. 오버띵크도 <laughs> 오버워치, 오버띵크도 편집 다 돼서 이제 보정만 조금 더 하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그것도 기대해 주시고 사실 뭐 그렇게 지금 가봤자 오래 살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지만 최대한 컨디션 관리한 다음에 내일 아침에 뵐 수 있는 분들은 또 뵙고, 아니면 이제 본방 인터뷰나 제 무대 오버띵크 무대도 생방으로 하니까 잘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내일은 아마 그 까만 니트? 네, 저 사이보그 옷 저거 입게 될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좀 이렇게 슬림하게 이렇게 돼 있는 사이보그 룩 하나 하고, 오버띵크는 좀 오늘 한 거랑은 아예 다른 오버띵크 옷으로, 네, 아예 다른 컨셉으로 또 하나를 준비한 게 있어서, 네, 어차피 이번 주는 음방이 두 개니까 그렇게 확확 다른 오버띵크를 보여주자 이런 게 있어가지고 그렇게 되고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걱정해주신 만큼 저는 다음 주까지 최대한 건강하게 남은 활동 다 하고 독일도 잘 갔다 오고 내일 남은 것도 있으니까 또 그렇게 잘 하고 올게요. 감사합니다. 조심히 가요. 여러분도 늦었어. 끊기기 전에 사랑해. 고마워. 잘 가. 안녕. 안녕. 잘 가. 안녕. 고마워. 조심히 가. 바이. 안녕.